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5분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영광을 올려드리며 2024년 3월 3일 은행저축 5분 묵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책임져 주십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역대하 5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14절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네, 오늘은 헌당 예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나눌 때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고 영혼육의 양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역대하 5장에서는 7장까지 에서 5장에서 7장까지는 솔로몬의 헌당 예배와 그 헌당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아름답게 그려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전을 아름답게 봉헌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 성전은 하나님을 향한 솔로몬의 자신과 온 이스라엘 백성의 사랑과 헌신의 결정체였습니다. 하나님 그 아름다운 믿음 앞에 한없는 영광으로 화답해 주셨습니다. 이 아름다운 헌당 예배의 모습을 함께 배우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먼저 주목할 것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를 안치하면서 하나님 앞에 바친 제물의 양입니다. 본문은 제물의 수가 많아 기록할 수 없고 셀 수도 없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제사를 열납하셨습니다. 제물은 곧 믿음과 사랑의 척도가 되기에 솔로몬이 백성과 함께 드린 제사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었던 것입니다. 기브온 산당에서의 솔로몬의 1,000번제나 본문의 제사 그리고 성전 봉헌 예배도 빠지지 않는 하나님의 응답을 볼 때 감사가 포함된 정성을 다한 제사가 얼마나 귀한 것임을 실감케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는 감사가 포함되어야 됩니다. 이런 제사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모든 게 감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 본문에는 의무를 얘기합니다. 제사는 의무라는 게 있다는 것이죠. 둘째는 감사의 찬양을 드렸습니다. 찬양이 없는 제사는 온전한 제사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본문에서 만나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 모든 백성이 어우러져 온갖 악기로 하나님께 찬양하는 찬양의 제사는 참으로 아름다운 하나님께서 흡향하실 산제사가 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마음과 몸을 바쳐 모든 정성이 직결된 입술의 고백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구름의 영광으로 온전을 덮어 이스라엘의 제사에 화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다시 한번 모리아 성전의 헌당의 기쁨을 마음속에 새기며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감사와 찬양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도 감사와 찬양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하실 내용은요, 헌신과 헌당을 할 수 있는 믿음을 위해서 한번 묵상하겠습니다. 저희 운천교회가 건축을 해야 되는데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축복이고 얼마나 큰 은혜임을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의 기도 올려드립니다. 평생에 헌당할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평생 한 번이라도 주의 전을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 우리가 온전히 한 번이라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운천 성도들, 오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반드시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믿음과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성전 건축을 위한 세 번째 기도 올려드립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성전 건축 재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성전 건축을 통하여 넘치도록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모두가 감사하고 주님을 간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삶의 자리를 축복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기쁨으로 헌신케 하시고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이 일에 동참하는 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소서. 대한본영과 지방본영의 지도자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순탄하게 진행되게 하시고 시부지와 또 그 딸려있는 모든 토지를, 연접한 토지를 다 매입할 수 있는 은혜와 정말 재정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김현숙 부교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은혜 우리 함께하여 주셔서 늘 성령의 은사로 온유와 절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전도 대상자들이 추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기도와 간구를 드리며 충성된 일꾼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김경수 성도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신앙 안에 거하게 도와주시고 일꾼 되게 하시고 사고나지 않게 도와주시며 아름이 다운이 축복하여 주셔서 자존감을 높여주시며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 가정이 예배가 회복되는 2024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어서 치료와 회복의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오늘 주님 앞에 죄를 자복합니다. 내 안에 있는 죄와 허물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아간의 죄, 가인의 죄, 다윗의 죄, 바리새인의 외식하는 모든 죄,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를 주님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로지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합니다. 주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옷자락을 붙잡습니다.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명령할 때 주님 고쳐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의 명이니 우리의 육체와 우리의 영혼과 우리 가정과 우리 직장과 우리 사업을 대적하는 악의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세상 주관하는 악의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공중에 있는 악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믿음을 방해하는 미혹의 영, 거짓의 영, 이단의 영, 이런 것은 다 떠나갈지어다. 우리 교회를 방해하는 더러운 귀신들은 떠나갈지어다. 귀신으로부터 온 질병과 어려움과 고통과 고민과 걱정과 불안과 불만과 불평과 우리 안에 있는 그 우울과 조울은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에 다 떠나갈지어다. 다 떠나갈지어다. 주님, 우리 모두가 깨끗함 받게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고백하고 마치겠습니다. 나는 오늘 기도한 것들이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나에게는 모든 질병과 연약한 모든 것이 떠나가고 치료받았습니다. 고침받았습니다. 온전해졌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